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희방사 코스로 소백산을 올라볼까 합니다. 희방탐방지원센터를 찍고 오다 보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에 주차를 하지 말고 쭉 직진해 주세요. 주차는 이곳에 하면 되고요. 주차 공간은 15대 정도 할 수 있고 주차비는 없습니다. 한켠에 관리가 잘 된 화장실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를 소백산 희방사 코스는 연화봉을 지나 능선을 타고 정상인 비로봉을 찍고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소백산은 국립공원에 속해 있어서 입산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오르고 있는 산은 소백산입니다. 워낙 유명한 산이라 모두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지만, 소백산의 백자가 희다 혹은 거룩하다의 뜻을 갖고 있고, 희고 거룩한 산 중에서 작다는 의미에서 소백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제 등산한 지 5분도 안 지났는데 벌써부터 계단과 가파른 오르막이 시작이 됐습니다. 좌측으로 올라가면 희방사고요. 우측으로 가면 연화봉이네요. 저는 일단 연화봉을 거쳐 비로봉을 간 다음에 하산하면서 여유가 되면 희방사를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소백산 비로봉까지 오르고 있는 코스는 희방사 코스예요. 삼가동이나 어의곡 그리고 죽령 등등 비로봉까지 향하는 코스가 한 네다섯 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여기 희방사 코스를 선택을 했어요. 그 이유는 아까 보셨다시피 시작부터 콸콸콸콸 시원하게 쏟아지는 희방폭포와 희방사, 그리고 연화봉에서 비로봉까지 이어지는 능선이 정말 아름답기 때문에 저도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 희방사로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급경사에 깔딱고개를 오르고 나니까 이제 나무데크 계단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계속 오르막이에요, 계속 오르막. 근데 이게 또 경사가 완만한 게 아니고 정말 급해요. 처음부터 지금 한 1시간 정도 등산을 했는데 평지길이 하나도 없었어요. 처음에 폭포 옆에 걸을 때 빼고는요. 난이도가 정말 높습니다. 1시간 만에 첫 번째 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연화봉까지는 약 1.6km 남았고요. 지금 시간이 아침 7시거든요. 이제 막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등산을 하니까 굉장히 상쾌하면서도 저기 곱게 뻗은 오르막을 보면 또 한숨이 나오네요. 등산 시작한 지 1시간 반 만에 경치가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나무들이 가려서 아직은 깨끗한 경치를 감상할 수 없는데, 그래도 정말 멋있습니다. 저쪽에 우뚝 솟은 건물이 소백산 천문대고, 그 앞에 있는 갈색 건물이 연화봉 대피소예요. 죽령 코스로 등산을 하게 되면 거치는 곳이고요. 저쪽으로 오르게 된다면 제2 연화봉을 거쳐서 비로봉까지 갈 수 있습니다.
등산 1시간 50분 만에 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로봉까지는 약 4.3km 남아있고요. 제가 올라왔던 2.4km보다 한참을 더 가야 돼요. 많이 남았는데 걱정입니다. 구름이 지금 자욱하게 지나가고 있어가지고 경치가 깔끔하게 깨끗하게 보이진 않는데 저쪽으로 펼쳐지는 소백산 비로봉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방금 연화봉에서 내려와서 지금 비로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연화봉에서 비로봉까지는 약 4.3km 정도 거리 있는 길인데 코스가 그 급경사가 있는 게 아니라서 금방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1시간 반 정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얕은 내리막이라 굉장히 수월합니다. 연화봉과 비로봉 사이 약 중간쯤에 와 있는데요. 깔딱고개 비할 바는 못 되지만 끝없이 펼쳐지는 계단 경사가 꽤 있습니다. 힘드네요. 여기는 제1연화봉 아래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와, 아까 그 연화봉에서는 구름에 가려서 경치를 좀 깨끗하게 볼 수 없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정말 멋있네요. 제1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연화봉에서 한 20분 정도 걸렸고요. 그 연화봉이 제1연화봉, 제2연화봉, 그리고 그냥 연화봉 이렇게 세 개가 있더라고요. 딱 반 정도 왔고요. 비로봉까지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비로봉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기 봉우리를 넘어서 저쪽에 있는 봉우리가 비로봉이거든요. 아직 갈 길은 먼데 지금 여기서부터 비로봉까지 이어지는 능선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왜 희방사 코스로 비로봉을 올라야 하는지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비로봉까지 0.5km 남았습니다. 이제 저기 바로 앞에 있는 봉우리가 비로봉이에요. 이제는 사람을 식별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가까워졌어요. 한 5분에서 10분이면 비로봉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근데 이 능선길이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약 2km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면서 비로봉까지 걸을 수 있습니다. 희방사에서 출발해서 약 4시간 만에 소백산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야, 저번에 왔을 때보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경치가 정말 멋있네요. 야야야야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다시 연화봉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쪽이 연화봉이고 이렇게 봉우리를 타고 제가 비로봉까지 온 거예요.
다행히 날씨가 그렇게 덥진 않아요. 완전 쨍쨍하긴 한데 바람이 엄청 시원하거든요. 어제까지 점심에 36도까지 올랐나? 폭염주의보가 떨어져가지고 오늘도 일찍 등산을 하고 마치기 위해서 새벽 6시부터 등산을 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하산할 때 더위 먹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날씨가 아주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천동 탐방지원센터는 이 방향으로 하산을 하면 되고요. 저는 연화봉 방향으로 등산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트랭글이 전하는 운동정보 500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다시 제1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등산을 할 때는 너무 정신없이 올라가지고 까먹었는데 블랙야크 백두대간 인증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1연화봉 앞에서 인증하고 가세요 꼭. 비로봉에서 1시간 30분 만에 다시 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갔을 때 등산할 때보다 1시간 정도 더 단축을 시켰던 것 같아요. 저쪽이 지금 비로봉이고요. 이렇게 능선 봉우리를 타고 와가지고 다시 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면 천문대, 아침에는 볼 수 없었던 천문대랑 그 대피소가 보이고요. 저는 올라왔던 희방사 코스로 다시 하산을 할게요. 등산로를 보면 지금 되게 가파르거든요. 이거를 아침에 어떻게 올라왔나 모르겠어요.
희방폭포까지 1시간 남았습니다. 이제는 계속 내리막길이라 수월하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깔딱고개도 거의 다 내려왔고요. 소백산 등산이 얼추 마무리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등산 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드리자면, 저는 희방사 코스로 등산을 시작해서 연화봉, 연화일봉, 그리고 소백산 비로봉 정상까지 찍고 원점 회귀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실 모든 소백산 등산 코스가 거리가 길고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 희방사 코스가 초반에 이게 깔딱고개가 좀 긴, 한 1km 정도 많이 길어가지고 피로도가 엄청나더라고요. 일단 희방사 코스는 제가 등산을 했을 때 4시간 정도 소요가 됐고요. 원래 더 빠르게 다녀올 수 있는데 제가 오르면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다른 분들 보니까 3시간에서 3시간 30분 정도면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하산은 이제 얼추 조금 남았으니까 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한 7시간 정도 생각하고 등산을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희방사 코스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다른 이제 비로봉까지 오르는 코스는 오르는 내내 경치를 아무것도 볼 수가 없거든요. 경사만 엄청 급하고 힘들기만 엄청 힘들어요. 반면에 이제 희방사 코스는 연화봉까지 좀 빡세긴 한데 거기까지 오르면 비로봉까지 멋진 능선이 펼쳐지기 때문에 정말 멋진 경치를 감상하시면서 갈 수 있어요. 하산하는 길에 희방사를 잠깐 들려서 구경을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시원하다.
현재도
이제 주차장이 보이기 시작했고요. 등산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7시간 좀 넘게 걸렸네요. 후기는 앞서 말씀드렸으니 오늘 등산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